요즘같이 일교차가 큰 시기에는 혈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혹시 우리 몸속 시한폭탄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로 언제 터질지 모르는 혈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세계 사망 원인 1위가 암이나 교통사고 같은 것이 아닌 바로 혈관질환에 의한 것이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의 공식 자료에 의하면 2019년 전 세계에서 심혈관 질환으로 모두 1490만 명이 사망했는데 그중 약 890만 명이 협심증, 심근경색 등인 관상동맥 질환으로 사망했으며 약 600만 명이 뇌경색과 뇌출혈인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혈관질환은 생명을 위협하기도 하지만 신체마비나 언어장애 및 시각장애 등 큰 후유증을 동반하는 만큼 무서운 질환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서운 혈관질환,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노화가 진행되는데 이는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나이와 상관없이도 평소 식습관이나 음주와 흡연으로 인해 혈관이 막히거나 탄력 저하로 각종 혈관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수치가 오르는데요. 이에 반해 우리 몸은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된 이러한 상태에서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히거나 심한 경우 터져서 동맥경화를 비롯해 심근경색과 뇌졸중 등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려면 바로 혈관 탄력이 좋아야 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 혈관이 딱딱해지면 뇌졸중 위험이 2배로 상승한다고 했을 만큼 모든 혈관 질환은 혈관 탄력 저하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할 정도로 혈관 탄력 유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혈액이 흐를 때 혈관 내부에서 밖으로 밀어내는 압력이 발생하는데 탄력이 좋은 혈관은 이에 유연하게 대처해 혈압 상승을 억제하는 반면 탄력이 저하된 혈관은 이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해 지속적으로 혈압이 상승하고 대표적인 혈관 질환인 고혈압을 비롯해 각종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이렇게 중요한 혈관 탄력, 우리 몸속 혈관 탄력 정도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바로 맥압이란 걸 통해 혈관 탄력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맥압이란 최고 혈압과 최소 혈압의 차를 말하는데요. 수축기 혈압이 120이고 이완기 혈압이 80이면 맥압은 40입니다. 정상 맥압은 35에서 45이고 일반적으로 50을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하며 연령별 평균 맥압은 20에서 50대가 45, 60대가 50 정도입니다. 맥압 차이가 클수록 혈관 탄력도가 낮다는 의미이며 혈압이 정상이어도 맥압 차이가 크다면 혈관 탄력이 저하되었거나 대동맥이 경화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맥압이 60이면 진료와 검사를 비롯해 관리가 필요한 수치이며 이와 반대로 맥압 차이가 너무 적어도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혈관 탄력을 알아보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엄지손톱을 눌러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엄지손톱 위쪽을 5초간 꾹 누른 후 떼었을 때 2초 안에 혈색이 돌아오면 정상이고, 그렇지 않으면 혈관 탄력이 저하된 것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 걸린다면 경동맥 초음파 검사로 정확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혈관 탄력은 갱년기 이후 급격히 저하되며 특히 여성의 경우가 좀 더 두드러지는데 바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요즘 20, 30대 젊은 층에도 고혈압 환자가 많아지는 추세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을 많이 먹기 때문입니다. 지방과 나트륨, 당분이 많은 음식은 혈관에 노폐물을 쌓이게 하고 혈관 건강에 좋지 않아 각종 혈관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혈관 탄력과 건강 어떻게 유지해야 할까요? 혈관 관리의 가장 기본은 운동과 식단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모든 사망 위험을 25% 이상 줄여준다고 합니다. 국내 한 대학교 스포츠과학 연구팀은 성인 30명을 일주일 동안 실험한 결과 앉아있는 상태로 2시간이 지나면 하체에 흐르는 혈액 점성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1시간마다 일어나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앉아 계시게 된다면 잠시라도 시간을 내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시고 가벼운 걷기를 비롯해 조깅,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을 하루 30분 이상 규칙적으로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음식은 기름진 음식, 짠 음식, 단 음식을 줄이고 녹황색 채소를 비롯해 지방이 많은 부분보다 살코기 위주와 고등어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을 잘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우리 몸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체내 콜라겐이 줄어드는데 혈관 탄력에 중요한 콜라겐 생성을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함께 금연과 술을 줄이는 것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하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대추 방울토마토인데요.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예방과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토마틴이라고 불리는 스테로이드 사포닌 성분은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서 혈관 유연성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스테로이드 사포닌이 체내에 작용한 결과 동맥경화를 막고 혈압을 조절하며 당뇨병, 갱년기 장애, 골다공증 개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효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5,000가지가 넘는 토마토 중 대추 방울토마토는 다른 토마토보다 리코펜 함량이 많다고 하니 이왕이면 대추 방울토마토를 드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참고로 토마토 자체가 찬 성질이기 때문에 몸이 차신 분들은 주의해서 드시고 과다 섭취 시 설사나 복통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15개 이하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혈관 관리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